이 풍선등들이 이천십삼 년에 강남구 청담동에서 명품거리에 걸려져 있던 그런 풍선등들인데, 거기 행사가 끝난 후에 이제 첫 폐기물들을 어떻게 처치할까를 곤란하던 차에 저희 남이섬과 인연이 닿아가지고 지금 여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행사 후 버려질 위기였던 풍선 모양 조명은 남이섬에서 새롭게 빛을 더했다. 풍선 등이 설치된 삼백칠십 미터 구간은 청담 빛길로 재탄생. 청춘들이 인생사진 남기는 핫한 포토존으로 거듭났다고. 이제 진득하니 거치캠 살펴보려는데, 아우, 여사님들 곱게 차려입고 오셨네요. 이게 요즘 유행하는 similar look? 그러고 보니 남이섬 곳곳에서 드레스 코드 맞춘 이들 눈에 띈다. 이 팀은 초록색의 반바지가 드레스 코드. 완전 똑같은 옷 아니어도 비슷한 스타일로 입으니까 친해 보이고 막 그렇다. 그런데 인증샷 포즈가 이 세상 게 아닌데 범상치 않은 시크함이 물씬. 아우, 요원들 인터뷰 하자.
제가 춘천에 살아서 동생들이 놀러 왔어요.
아, 춘천에 살아서 이제 동생들이 놀러 온 거예요?
네.
아.
그 남이섬의 매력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남이섬 매력이요?
네.
약간 초록, 초록초록한 거?
아, 여름에는 초록초록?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 맞춰 입고 왔거든요.
아.
오늘, 오늘 코, 코드를 맞추신 거네요?
네, 약간 초록색. 드레스 코드 초록색이에요. <laughs>
인터뷰할 땐 수줍게 웃고 있던 남매의 대변신. 장인정신 느껴지는 인증샷. 표정 점수 십 점, 포즈 점수 구 점 드려요.
어디서 찍으면 사진 이쁘게 나올까요?
우선 저기 나무 그 메타, 메카 뭐 네.
메타세콰이어?
좋은 정보 thank you.
유명한 데는 그 메타세콰이어.
메타세콰이어.
여기 메타세콰이어 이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세 팀이 연달아 추천할 땐 다 이유가 있는 법. 이제 카메라 돌려 메타세쿼이아 길의 모든 걸 파헤쳐보자 요원들. 일단 위치 확인했고, 선착장에서 중앙 잣나무길을 지나 약 팔백 미터쯤 찬찬히 걸어가면 남이섬의 하이라이트 메타세쿼이아 등장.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숲에서 힐링하는 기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키 큰 나무 사이는 인증샷의 성지이자 남이섬 인기 포토스팟 등극. 사시사철 변화무쌍한 매력을 뽐내는 것도 인기 요인 중 하나. 계절마다 분위기 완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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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달라.
그러다 보니 다른 관광객 없이 사진 찍기도 하늘의 별 따기. 에휴, 아무리 어때요. 단 한 장의 사진을 건질 때까지 지문이 닳도록 셔터 누르면 남이섬의 풍광의 추억까지 담아갈 수 있다는 거. 아빠 미소 지으며 관광객 살펴보던 관찰 레이더망에 수상한 옷이 포착됐다. 일 번 요원 재빨리 출동.
아,
Graduation tree?
Yeah.
It's a package or?
Package.
Yes.
Ah, yes.
Package.
Ah. You prepared this course from the Hong Kong?
Yeah.
Three, two, one.
홍콩에서 온 여덟 명의 친구들 졸업 축하하고 구경 잘하다가.